네, 안녕하세요. 브레인텍 강사 이성호입니다. 이번에 성장 호르몬 마지막 강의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마지막 총정리 영상으로 요걸로 <laughs> 뭐 일찍 자면은 애가 뭐 키가 크니 뭐니, 아, 요거 좀 정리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애들이 일찍 자야 성장 호르몬이 잘 나온다. 이건 잘못된 말이에요. 애들이 딥 슬립을 해야 잘 나오는 거예요. 또 하나의 조건이 뭐냐면은 멜라토닌 호르몬 영향도 있어요. 대체적으로 성장 호르몬을 조절을 해주는 게 이 멜라토닌 호르몬. 이게 낮에 식물로 얘기하면은 광합성을 잘했던 이런 애들이 딥 슬립을 할 수가 있어요. 또 운동을 얼마나 했는지에 따라 애들이 성장이 잘 돼요. 특히 낮 시간에 잘 뛰어노는 아이들, 이런 애들이 키가 잘 크게 돼 있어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외국에 있는 애들은 낮 시간에 무조건 뛰고 축구하고 날아다녀요. 그러니까 키가 큰 거야, 얘네 대체적으로. 근데 아시아권은 이 공부에 미쳐가지고 애들을 처박아 놓고 강제로 공부만 시켜요. 그러니까는 낮에 운동이 없으니까는 대체적으로 키가 작아요. 요 차이가 있어요. 자, 뭐 일단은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성장 호르몬 그래프예요. 그러니까 성장 호르몬 그래프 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 보셔도 이제 그래프가 이쪽이 낮 시간대, 요게 밤 시간대예요. 얘도 마찬가지. 아, 요거는 이제 새벽부터. 어, 근데 이거 잘 보시면요, <laughs> 잘 보셔야 돼요. 전체적으로 그래프 종류가, 어, 하루 일과를 얘기를 할 때, 어, 낮 시간대가 더 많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유일하게 밤 시간대 올라간 거 있죠. 이거는 전부 약팔이들 또는 병원에다, 병원, 병원 중에서 약간 한의원 쪽? 그쪽에서 올려놓은 것만 밤 시간대가 높아요. 아, 왜 우리나라 이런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엄마들이 속는 거예요. 대체적으로 그래프들 보면은 이게 낮 시간대 운동으로 인해 가지고 낮 시간대가 더 성장 호르몬이 더 높게 나오는데, 한의원 거나 막 이런 의원 거 보면은 꼭 밤 시간대가 높아요. 일단은 아이가 태어나잖아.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성장 호르몬 이것이 두 번이 나와요. 두 번이 아니라 이제 계속 나와. 보통 낮에 나오는 이 성장 호르몬 있죠. 이게 밤에 숙면했을 때 성장 호르몬보다 더 많이 나와요. 근데 이 시간에 엄마들 뭐 했어요? 애 데리고 책 육아하려고 감금 시켜놓고 책 육아 했잖아.
또 유치원 어린이집 보낸다고 멀쩡한 애들 거기 보내놓고 엄마들이 가정보육하는데도 막 보내놓잖아. 그러니까 내가 애들 가정보육하면은 무조건 한 시 반에 빼오라고 하는 거고, 애들 데리고 운동하고 돌아다니고 걷고 유산소 운동 이런 거 하는 거야. 이런 걸 해야 애들이 낮 시간대에 어, 이런 성장 호르몬인데 밤에 숙면 할 때보다도 더 많이 나와요. 이게 성장 호르몬이 기본적으로 낮에랑 밤에랑 같이 나오는데, 보통 사춘기가 지나고 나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낮에 나오는 게 줄어들어요. 그러다가 이제 중년이 넘고 이제 노년기 점점 들었을 때 그 정도 되면은 이제 그 조금씩 조금씩 낮에 나오는 게 줄어들어요. 그리고 밤에 나오는 것도 줄어들어요. 그러면서 피부 노화가 진행이 되고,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근골격 향상, 그 다음에 애들이 자라는 거니까 또 내장 기능 향상, 또 키, 성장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춘기가 지나면은 이제 기본적인 성장은 끝났으니까 그나마 성, 성장판이 열려 있으면 조금 더 크는 거고, 그것이 이제 다 닫히게 되면은 아이들 같은 경우 그 다음부터는 피부 노화 방지예요. 피부 탱탱한 피부 유지. 그러니까는 이게 나이가 먹으면은 피부가 이제 노화가 오게 되는 거죠. 특히 햇빛을 안 쐬고 이러면은 멜라토닌도 줄어들고 또 성장 호르몬도 줄어들면서 이제 뼈도 약해지고, 어, 골격도 다 약해지고 내장 기능도 약해지고 또 재생 기능도 약해지고, 어, 이러면서 이제 노화가 촉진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 시간을 한번 볼게요. 대체적으로 낮 시간대에 많이 올라가는 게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이때 최고치를 찍어요. 낮에. 그러니까 이 낮 시간대 뭐 하고 있어? 애들 어린이집에 앉아가지고 플래시카드 하고 있지 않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제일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올 때, 이때 어린이집에 처박혀 있잖아, 애들. 가만히. 요즘 움직이지도 않잖아. 유치원도 마찬가지야. 유치원도 애들 앉아놓고 에이비씨디 가르치지 뛰어놀게 해요? 안 하잖아. 그때 그냥 뛰어놀게 하면은 애들이 키가 커요. 그래서 제 거 육아하시는 어머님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은, 아, 낮에 미친 듯이 뛰어놀고 막 이러는데 밤에 잠을 안 잔다, 늦게 잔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이게 낮에 나오는 이 호르몬 있잖아, 성장 호르몬. 이게 이미 최고치를 찍었어, 걔는. 그러니까는 몸이 점점 건강해지니까 더 뛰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또 한 번 또 뛰는 게 뭐냐면은 이제 한 일곱 시 전후, 요때 해지기 전에 요때 한번 성장 호르몬이 또 나와요. 뭐 그 전에는 뭐 조금 조금 나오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숙면을 취할 때가 이제 보통 이제 얘기를 하는 게 한시경을 많이 얘기를 해요. 한시경. 이때 뾰족하게 쭉 올라갔다가 떨어져요. 그러면 얘가 일찍 일어나면은 걱정되지 않냐? 애가 피곤하지 않으면 아무 상관이 없어. 피곤하지 않으면은. 내가 피곤했을 때 문제지. 피곤하지 않고 다음 날도 그냥 막 뛰어다니고 난리를 친다. 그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애가 피곤할까 봐 그런 거야. 왜냐면은 애가 일어나기 전에는 성장 호르몬이 거의 안 나와요. 어. 그렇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고, 애가 피곤하지 않으면 상관이 없어. 자, 근데 문제는 엄마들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야. 애가 늦게 자면은 성장 호르몬이 지금 그래프상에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많이 나오는데, 뾰족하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늦게 자잖아. 그러면은 애들이 보통 자고 나서, 이건 애들뿐만 아니라 성인도 마찬가지야. 성인도 자고 나서 보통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있다가 어, 이제 성장 호르몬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이게 기본적으로 호르몬이 나오는 시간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픽스로 나오는 시간이 있거든. 그거에 영향을 끼치는 거. 그러니까는 정상적인 수면에서 끼치는 그런 거는 좀 미비하지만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호르몬들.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아침에 일어나면은 애들이 이제 각성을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뇌가 움직이고 전체적으로 몸이 움직이고 각성을 하는 게 도파민, 세로토닌, 그 다음에 코르티솔, 아드레날린이에요. 이 호르몬들, 그 다음에 뭐 갑상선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햇빛이 이제 비치면은 이제 멜라토닌 이런 것들, 또 햇빛이 지고 나면은 이제 멜라토닌 생성을 못하죠. 이런 것들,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의해 가지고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은 픽스야. 근데 그거 외에 이제 뭐 스케줄에 따라서 막 늦게 자는 사람들도 있고, 애들도 막 신나게 놀다가 늦게 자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그런 호르몬은 이제 조절을 못 하더라도 일반적으로 지에이치, 어, 그로스 호르몬, 성장 호르몬 같은 경우는, 어, 정상적으로 애들이 뭐 열 시에 잤다, 아, 이랬을 때는 이제 한 열두 시부터 한 시 사이에 뾰족하게 나오지만은, 실험을 했는데 일부러 이제 좀 늦게 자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했더니 이 사람들은 나오긴 나오더라도 뾰족하게 가진 않아. 그러니까 뾰족하게 간 게, 자, 예를 들어서 아까 그래프에서 보면요, 지금 뾰족하게 간 게 숙면을 했을 때 약 이십오까지 올라갔잖아. 그쵸? 그리고 시간이 이십삼 시부터 한 시까지 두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최고치 올라갔을 때가 이십사 시경이지. 잠을 몇 시 잔다고 치고 아홉 시 잔다고 치고. 근데 애들이 뭐 열두 시경에 잤단 말이야. 그럴 때는 이 최고치로 올라가서 두 시간이 아니라 약 세 시간 동안에, 어, 이십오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이십 정도 되는 게 한 두 시간 정도 유지가 돼요. 뭔 뜻인지 알겠죠? 결국은 평균치는 똑같이 나와요. 평균치. 조건이 아이가 숙면을 했을 때. 보통 애들이 미친 듯이 뛰어놀면은 그냥 골아 떨어지거든. 알겠죠? 그러니까는 숙면을 하는데 애가 자기 싫은데 억지로 재우잖아. 그러면은 성장 호르몬 나오는 게 얘가 자고 나서 숙면을 하고 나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하고, 또 낮에 돌아다니는 거 없이 이제 어, 몸에 나오는 이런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 아, 이런 것도 좀 부족한 상태에서 애들이 이제 자기 시작을 하잖아. 그러면 성장 호르몬 나오는 것도 미비해. 그러니까 이런 애들 억지로 재우고, 공부하는 애들 억지로 재우고, 밖에서 운동 안 시키고, 걷기 안 시키고, 특히 책 육아하느라고 삼십육 개월 전에 책 육아하다가 애가 걷는 거조차도 안 하고 삼십육 개월이 지난데도 유모차 끌고 다니고, 아, 이러면은 애들이 성장이 안 해. 할 수가 없어. 점점 점점 근골격이 약해지면서 걷질 못하게 되고, 조금만 걸으면 막 부러질 것 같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애들 내가 이십사 개월 전에 미친 듯이 그거, 어? 돌잡이 책 육아 이런 거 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책 갖다 놓지 말고 애랑 뛰어노르라고. 무조건 일찍 자면은 애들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떤 그래프를 보더라도요, 항상 보면은 여기도 한의원 건데 여기는 정상으로 돼 있네. 어, 운동을 했을 때 약 삼십까지 올라가고, 숙면을 했을 때 약 이십오까지 올라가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섯 시 전, 후, 저녁 여섯 시 전후 한 번 더 튀고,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한 번, 두 번, 세 번인데, 보통, 어, 저녁 시간 전에 애들을 감금시켜 놓고 공부만 했으면은 그건 아마 저녁 시간에 나오는데, 그것도 낮에 운동도 안 하고 멜라토닌도 적고 이러기 때문에 밤에 나오는 성장 호르몬도 작아요. 그 대체적으로 왜소증 아니면은 비만이 생기게 되는 거지. 그러면서 이 차 성징이 빨리 일어나면서 아이들이 키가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뭐 애들 막 미친 듯이 뛰어놀고 열두 시에 잔다? 아무런 상관없어. 차라리 미친 듯이 뛰어놀게 하면은 낮에 나오는 성장 호르몬이 굉장히 크고, 그 다음에 밤에도 꿀잠을 자기 때문에 늦게 자더라도 성장 호르몬이 최대한 만땅으로. 아시겠죠? 걱정 하나 하실 필요 없고 미친 듯이 뛰어놀게 하세요. 아시겠죠? 자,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고, 밤에 일찍 자야 애들이 키가 큰다? 아무것도 안 하고 밤에만 일찍 잔다고 일찍 키가 큰다는 거는 거짓이에요. 아시겠죠? 자, 요것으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